케이프 반도의 남서쪽 끝자락. 인도로 가는 길에 이정표가 된 이곳은 희망봉입니다.
드디어 그 역사책에서만 보던 그 유명한 희망봉에 왔는데요. 지금 저쪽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 있거든요. 저기 한번 가볼게요.
희망의 곶 푯말을 배경으로 사람들은 역사적 현장에 도착한 감동을 저마다 사진에 담느라 바쁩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실제 희망봉은 저기 있는데 그거보다 여기 희망봉이 왔다 갔다는 그 증명 사진을 남기려고 여기서 가족끼리 사진을 많이 찍고 계시네요. Why do you visit here?
Because it's a place for tourism and like that.
<laughs> Really?
Yeah, special place because there's two oceans here.
Really? Yeah.
I can't put it into words really. It's just, you can just see forever.
<laughs>
It's incredible.
Oh, <laughs> really?
Especially from up there. Really good view.
Yeah. Then are you satisfied to be here?
Oh, definitely, yeah, fantastic.
<laughs>
I'd recommend coming to anyone. It's really, really good.
Definitely.
바다를 향해 돌출된 고질한 지형이 역사 속에 기록된 진짜 희망봉.
와.
15세기 향신료를 찾아 나선 유럽 국가들은 희망곶을 통과해 동방에 닿았습니다. 인도로 가는 희망곶의 관문을 처음 두드린 것은 바르톨로뮤 디아스의 항해. 거친 파도와 거센 바람 때문에 그는 이곳을 폭풍의 곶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원래 여기 이름이 희망봉이 아니라 폭풍의 곶이었다고 하는데, 처음 이곳을 발견했던 그 포르투갈 사람들의 폭풍 같은 그런 어떤 열정, 에너지 이런 것들도 확 느껴지네요.
죽음과 공포의 바다를 희망의 바다로 바꾼 도전들. 500여 년 전 개척의 역사가 시작된 희망곶의 발견으로 남아공도 세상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억압과 차별의 긴 역사 끝에 화합과 공존의 무지개 나라를 이룩했습니다.